같다. 질 것 같아. 그래도 멀리서 왔는데 질 것 같아. 라면 드시고 계셨어요. 엠아재
Round 1.
갑니다.
Fight.
개잘 막아. 천재야. 그렇지. 나 알아 그냥. 윤회 날라올 것 같아.
KO. Round 2. Fight.
그렇지. 보고 때린 거야. 원투니 스핀 3타 1대기 다 들어감. 해머 사버 슬라이딩 픽살 슬라이딩 뒷보다 빠른 슬라이딩.
Perfect. Round 3. Fight.
허밍이 돌려주고 에라이. 왜 맞아? 다 맞아. 나락. 오, 맹세는 거봐. 와, 흘린 거봐. 오, 살았다. 살았다. 서머. 변신. 어이씨. 나 다이브했는데?
KO. Round 4. Fight.
어우, 좆될 뻔했다. 막았네. 아니다. 와, 땀나. 오, 강력하다.
Perfect. Final round. Fight.
허쳐라. 제발 허쳐줘. 허쳐줘, 허쳐줘. 허쳐줘.
KO.
Fight. Revenge match.
왜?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멀리까지 왔는데 이기고 하자.
Round 1. Fight.
나왔다. 벽으로. 아이고, 이제 안 걸리네. 초풍. 초풍. 거치기. 확정.
KO. Round 2.
안녕하세요.
Fight.
아! 저걸 이타를 백대시로 피하는 방법도 있구나. 저렇게 피하는 사람 처음 봤네. 와씨, 나랑 좋았어. 슬라이딩 심어줘서 다 맞습니다, 이제. 벽번 멋있죠? 야!
KO.
놀래라.
Round 3. Fight.
오오오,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아이고. 나. 몸이 아픈 거. 아, 쌤이라. 어퍼컷. 야. 와, 나 횡진이 스피킹 했는데 졌네.
KO. Round 4. Fight.
와, 천재다. 나라. 어우. 어이. 예, 라이.
Perfect. Final round.
허무하게 끝나네, 허무하게 끝나.
Fight.
아이, 막았어, 나 진짜 막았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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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돌아가시겠다, 돌아가시겠어. 와, 13분. 네, 라이.
Perfect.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laughs> 아, 너무한다. <laughs>
Round 1. Fight.
나락 나오네. 반식이 땡겨야 돼. 서른한 사람 한 명은 잡고 가자. 우와! 횡신 악마발.
KO. Round 2. Fight.
Nice. 야! Nice. 다 들어가요. Nice. 아, 못 칠 것 같아. Nice, 터졌죠?
KO. Round 3. Fight.
나! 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터친 거 한 번만 딱 노리다잉. 다시, 아이고. One, two, 니. 반역기, 아이, 라이. 예, 라이. 아이, 어퍼라고. 따라, 빠세. Upper. One jab. One, two, 니. One, two 한 번 더 있어, 나. 아유. 슬라이딩 안 보이지? 백서 포인트! Two jab 안 하셈? 썸머! 야, 라이. 오, 다행이다. 오.
KO.
아, 원래 혼자 잘 말을 잘해요.
Fight.
원래 게임할 때도 좀 약간 혼자 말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 나랑? 아, 나랑 막았어. 아. 횡친 거 안 하고 썼는데. 야! 예라이. 왜 안 걸린대? 뭐야? 후후! 후후후! 아이, 나 바본가 봐.
KO.
아, 나 진짜.
Final round. Fight.
로우 7호성이요. 그 지금 나온 거 말고 옛날 거. 아, 9호성인가? 아, 9호성이라 해잖아. 좆됐다. 어우씨. 이렇게 지금 좀 억울하죠?
KO.
Fight. Revenge match.
저도 옛날에 아프리카를 했었어요. 킹 오브 파이터즈 방송을 했었어가지고 좀 입을 좀 털 줄은 알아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래도 방송용으로. 태그투 조합이요? 저 에디요.
Round 1.
에디랑 로우.
Fight.
개사기. 슬라이딩. 나보 잡으신 것 같은데? 그럼 뭐해? parry만 되지. 가parry. 맞고 어퍼가 안되네? 또 parry. 어퍼? 아, 한 번 더 느린 거 나올 것도 아는데. 아, 드래퍼. 나 안 가? 야! 야, 설마 죽겠어? 따다. 예라이.
KO. Round 2.
아, 짬바 개사기네.
Fight.
카포에라, 나와야죠. 따세. 안 걸리네. 다 알아, 이제는. 나 안 되면 슬라이딩 안 해, 무조건. 더 쳐라, 한 대만. Nice.
KO. Round 3. Fight.
시작 짠발. 우와. 바시기, 바시기. 바시기 앉기, 바시기 앉기, 바시기 앉기. 바시기 앉기. Nice. 바시기 앉기. 바시기 앉기. 바시기. 뭐 내밀 거야, 이제. 소풍이네, 소풍. 아, 나락 좋아하는데. 나락. 안 죽어요. 레라이.
KO. Round 4. Fight.
꼬발. 반죽기 안함. 어퍼.
아, 겁나 세다. 우와, 뭐야 이거. 콤보는 항상 full 콤보로.
Final round.
선글라스 끼면 괜찮을 것 같다고요?
Fight.
선글라스가 없어요. 안 보이나? 뭐야?
KO. You win.
그러니까 옆으로 맞아도 확정이고 뒤로 맞아도 확정이고. 그러니까 뒤나 옆에 잡으면은 여기까지만 해도 확정이에요.
Revenge match.
그냥 로우 하시는 분들은 <coughs> 죄송합니다. 로우 하시는 분들은 스피릿하고 차지 양발하지 말고 괜히 또 그러면은 데미지 안 나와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무리 스크류 된다고 해도 아 인정 못해요. 폴이 더 세요. 폴이 더 인정 못해요. 아니 말이 되는 소리 하지. 폴은 안 돼.
Fight.
말구님 나에게 힘을. 안 되겠다. 제자리 썸머 이러면 다 걸려.
KO.
이러면 즉각 개긴 사람들 다 걸립니다.
Round 2. Fight.
가끔 시계도 땡겨주고. 시계 시계. 아이고 나오는 거 많이 그만! 엎어. 야 가볍다.
KO.
잘하신다.
Round 3. Fight.
날먹 갑니다. 벽으로. 어퍼도 한번 해봐요. 그럼 parry. 아이 안 걸리네. <laughs> 이런 패턴도 있어요. 되게 좋아요. 로우 많이 하세요. 택존 게시판 많이 이용해주세요. 로우 잘 모르면 다 해야 됩니다. 차지 쓰는 법, 슬라이딩 쓰는 법 다 적어놨어요. 에라이.
KO.
홍보하다가 죽었네.
Round 4. Fight.
걸릴 수밖에 없지. 살았다. 와 죽었다. 죽었다 이건. 썸머.
KO.
Final round. Fight.
채팅창 보면서 게임하는 게 진짜 어려운 거구나.
KO. You win.
로우 약해요.
Fight.
기상타 쉬워요. 슬라 쉬워요. 로우 약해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왜 다 사기를 로우가?
Round 1.
슬라 쉬워요. 차지 쉬워요. 로우 약해요. 야, 약하잖아. 봐봐. 말이 돼 이게? 반칙이 땡기면은 고사각이 안 날라오네. 야, 이게 왜 나가? 오. 개꿀스? 개꿀스? 야, 뭐. 개름직 해보노. 야, 씨야, 해말걸.
KO.
아, 나 레아 나올 줄 알고 일부러 저거 했는데. 아, 나.
Fight.
시작 고발. 막았어.
KO.
쉽죠? 로우는 쉬워요. 근데 약해요.
Fight.
따다. 탁, 패링. 미안합니다. 아, 나 반시계 하고 못 앉았다. 나 삶은 레이저가 안 나오네. 우와, 오씨, 우와, 야! 포기했어야 되는데. 나이스, 알았어, 이거는.
KO. Round 4.
나락 보고 맞아요. 나락은 보고 맞는 거죠. 반시계, 앉기, 반시계, 앉기, 반시계, 앉기, 아이고. 반시계, 앉기, 슬라이딩. 100%. 반시계, 앉기, 반시계, 앉기. 엎어, 헛었어. 스피니타, 일대기, 탁, 탁, 아, 패링. 너무 약해요.
KO. You
이제 아마 백호 카즈야 하실 것 같은데 느낌상. 아, 게임이지 그러면 당연히. 예? 이게 게임인가? 게임이지.
Revenge match.
아이, 로랑 폴이랑 킹이랑 똑같지 뭐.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인정 인정 10인정? 참나. 아니 난이도가 차이가 있지. 말이 돼? 난이도가 차이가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로가 제일 약해. 맞는 말이야. 로가 제일 약하지. 뭐가 폴이 약하고 킹이 약하고 뭐 개소리. 로가 제일 약해.
Round 1.
갑시다.
Fight.
와, 시작부터 막았어. 으악! 와, 뭐고? 야, 뭐야? 썸머. 아예 양발했는데. 알았는데. 아, 안 맞다. 잡기. 이거.
KO. Round 2.
그렇지, 로우 해머 가듯이 이렇게 눌러야지. 플러스 감이 뭐야? 아니, 님 말 걸어서 니 말 걸어서 맞아라. 아, 아저씨 말 걸지 마세요. <laughs> 미안합니다. 야, 사 졸라 사기야 이거 말이 돼? 저거 너무 좋다. 뭐야 저거?
KO. Round 3.
아, 맞아.
Fight.
어이구, 아사, 나다, 썸머 이러면 다 맞아. Hammering. 야, 야, 와, 양잡 페이크다. 자, 맞아가지고 모르는 겁니다. 몰라요? 몰라, 몰라. 잠깐만. 뭐야, 몰라. 안 돼, 나 짠소리인데, 짠소리,
Great.
참나.
Round 4.
짠소리했는데 동서 두개 나왔어. 아, 나.
Fight.
아, 저. 다이브. 무적의 다이브. 대셔퍼. 썸머. 예, 라이. 나이스, 알았습니다. 잡아주고. 야, 나 진짜 미치겠다.
미쳤나봐. 와, 나
KO.
역수입 당하네. 아, 초풍을 해도 들켜 있으면 안 되지. 이득이어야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초풍은 이득인데 발동 프레임을 졸라게 느리게 하자. 아, 이거 데빌진 상달라니까 카저 상달라니까 엄청 드네.
Round 1.
로우 연습하려면은 택전으로 스핀 3타 1대기. 아, 좋아요.
Perfect. Round 2.
로우 2303은 유후지전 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로우를 15년 동안 하세요. 저 로우 15년 했습니다. 철권 3부터 꾸준히 했습니다. 졸라 쓰라. 좋아. 아, 게임이야 이게? 택존이요, 택존.
Round 3.
전이 아니고 택전. 아, 미치겠다. 나이스. 원투 했는데.
Great. Round 4.
아니요, 전 6대는 못했어요. 6대는 좀 많이 학식충이란다. 학생이어가지고 할 여건이 좀 안 됐고. 아, 전 6대까지도 솔직히 동네 문방구에서 태그원 했어요. 카드 시절은 6대 처음으로 팽 한번 해보고, 근데 로우는 할 생각이 없었어요. 안 죽는다. 여다
KO.
도박 걸어야 돼.
Fight.
저게 캐릭이라 말이 이 얼마나 청렴하고, 어이? 아니 이소룡이잖아, 이소룡. 아니 이소룡이잖아, 이소룡. 이소룡은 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Next
똑바로 얘기해서 이소룡 약하면 누가 해? 이소룡은 세야지 그러면.
여러분, 이소룡 세야 됩니다. 이소룡 세야지. 레이가 그렇게 센데? 이소룡 좀 덜 센데?
Round 1.
어? 이소룡 좀 세게 해줘야지, 안 그래요?
Fight.
베링. 아, 나서. 아프다. 와, 와, 뭔 게임이야, 이거. 이렇게 보는 거. 야, 이거 게임인가? 안 되네. 안 됩니다.
KO. Round 2. Fight.
우와.
KO. Round 3. Fight.
나이스. 스피드 3타 1덱인데 스피드 1덱이. 한번 참을걸. 아이고, 디케 아닌 디케. 드라이브. KO.
KO. Round 4. Fight.
날먹. 날먹. 쫄림 이거 하세요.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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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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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형님! 야! 씨, 망했다.
KO. Final round. Fight.
나이스. 졸라 많아. 나도 1대 할 거야, 씨. 담배 한번 펴시다. 레드 쓰레기입니다.
KO.
고생하셨습니다. 담배 한 대 피울게요.
아, 나 유후님 싶은데.